안녕하세요. 농업회사법인 팔도마당의 회장을 맡고 있는 주한자입니다. 저희 농업회사법인 팔도마당은 변방의 지자체에서 생산되는 브랜드가 약하고 홍보할 방법도 없고 판매망도 없는 제품들을 모아서 전시 홍보, 판매, 수출하여 농어민 직접 생산자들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수익을 창출하여 도농상생을 구축하고 유통구조 혁신을 하고자 합니다. 아, 제가 전국 시, 군, 지자체 입점 마케팅을 하고 다니다 보면은 아, 시장 군수님들께서 아, 적극 지지하겠다고 응원해 주시고 어, 직접 생산자 농어민들은 아, 큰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 아직은 기대에 못 미치만은 그런 말을 들을 때 가장 보람이 있습니다. 에, 저희 팔도마당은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라는 슬로건으로 한국의 전통 식문화를 계승하고 좋은 제품을 발굴하여 세계 만방에 알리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팔도마당이 이런 상을 받게 되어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팔도마당은 농촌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임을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